치킨과 맥주, 라면에 말아먹는 밥. 생각만 해도 행복하시죠? 그런데 여러분의 혈관도 지금 행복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너무 쉽게 즐기지만 사실은 혈관 건강에 치명적인 네 가지 음식 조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먹는 순간 행복, 하지만 나중엔 혈관이 울고 있는 조합들이죠. 일. 밥과 라면. 자, 먼저 밥과 라면입니다. 솔직히 라면만 끓여 먹으면 뭔가 허전하죠. 그래서 밥 말아 먹어야 진짜 완성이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밥은 백 퍼센트 탄수화물, 라면면도 백 퍼센트 탄수화물입니다. 즉 탄수화물, 탄수화물, 혈당 폭탄. 한 끼에 밥라면 조합을 먹는 건 여러분 혈관 입장에서 혈당이 급발진하는 상황을 만드는 겁니다. 혈당이 확 오르면 몸은 인슐린을 엄청나게 분비해서 급하게 내려주려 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관 내벽이 계속 상처를 입고 기름때처럼 끈적한 노폐물이 달라붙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지죠. 당장은 든든하고 기분 좋을지 몰라도 반복되면 결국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면서 고혈압, 동맥경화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즉 오늘 든든한 한 끼가 내일의 혈관 부실 공사가 되는 셈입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먹으면 안 되나는 아닙니다. 밥 라면 조합 완전히 끊기 힘드시죠? 그럼 이렇게만 해보세요. 라면 드실 때 국물은 절반까지만, 또는 밥은 라면 건더기 건져서 올려서만 드시고 국물에 말아먹는 건 금지. 밥 대신 두부조림이나 달걀 후라이 같은 단백질 반찬을 곁들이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실제로 이렇게만 해도 식후에 오는 졸음 속 더부룩함이 확 줄어듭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니까요. 일주일만 실천해보시면 어? 라면 먹고 나서도 덜 붓네? 라고 느끼실 겁니다. 이. 치킨 튀김 맥주. 두 번째는 모두의 국민조합 치킨에 맥주. 이걸 줄여서 치맥이라고 부르면서 치맥 없이는 인생 무슨 재미로 사나? 하는 분도 많죠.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치킨은 기름에 푹 잠겨 튀겨진 포화지방 덩어리입니다. 여기에 맥주를 곁들이면 알코올이 들어와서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혈전 생성 위험을 높입니다. 즉 치킨 맥주는 단순한 야식이 아니라 혈관 혈전 제조기입니다. 먹을 땐 바삭하고 시원하게 즐겁지만 내 혈관 속에서는 이미 회식 자리가 열리고 있는 겁니다. 기름기와 알코올이 손잡고 혈관벽에 달라붙으면서 오늘도 한 자국 남겼다 하고 흔적을 남기는 거죠. 특히 야식으로 먹으면 더 치명적입니다. 밤에 지방과 알코올을 동시에 섭취하면 간과 혈관이 쉴 틈 없이 혹사당하게 되죠. 치킨 튀김 맥주, 이건 천상의 조합이죠. 근데 조합을 아예 깨지 말고 방향만 살짝 틀어봅시다. 맥주를 오백 밀리리터에서 삼백 밀리리터로만 줄이고 대신 탄산수나 무가당 음료를 중간중간 끼워 넣어주세요. 똑같이 먹었는데 술은 덜 들어갑니다. 치킨도 순살치킨, 바삭한 후라이드 튀김보다는 구이용이나 에어프라이어로 한 제품을 고르면 포화지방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혈중 중성지방 상승폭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다음날 얼굴 덜 붓는 이유가 그겁니다. 삼. 빵, 커피, 설탕, 프림 듬뿍. 세 번째는 아침 대표 메뉴. 빵 한 조각에 커피 한 잔이면 출근 준비 끝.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습니다. 문제는 빵입니다. 시중에 파는 대부분의 빵은 단순 탄수화물에다가 버터, 마가린 같은 포화지방까지 가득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에 설탕, 프림 듬뿍 넣은 커피를 곁들이면 당과 포화지방이 동시에 혈관을 공격합니다. 빵 자체만 해도 혈당을 순식간에 올리는데 설탕 들어간 커피까지 같이 마시면 혈관이 하루 아침부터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되는 겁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이 피로를 날려준다는 건 사실 착각이고요. 오히려 혈관과 췌장은 아침부터 비상근무를 시작하는 겁니다. 빵, 커피, 특히 프림과 시럽 들어간 믹스커피에 단팥빵, 이 조합 정말 강력합니다. 커피는 프림 대신 우유나 두유, 시럽 대신 계피가루나 스틱형 자일리톨 뿌려보세요. 빵도 크림빵이나 데니쉬류 대신 통밀빵, 달걀, 오 견과류 같이 드시면 혈당이 훨씬 완만하게 오릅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아침에 빵 먹고 왜 십 시쯤 되면 또 허기지지? 이 패턴이 사라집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면 배도 천천히 고파집니다. 사. 곱창, 삼겹살, 소주. 마지막은 곱창, 삼겹살에 소주. 이거야말로 한국인의 회식 로망이죠. 기름진 고기 한 점, 거기에 소주 한 잔 털어넣으면 캬 소리 절로 납니다. 그런데 혈관 입장에서는요. 아이고 오늘도 야근이구나 하고 절망하고 있습니다. 곱창, 삼겹살은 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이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에 소주까지 곁들이면 알코올이 간에서 지방 대사를 방해해서 기름기가 그대로 혈관으로 흘러들어갑니다. 이 조합은 말 그대로 콜레스테롤 직행 셔틀입니다. 당장은 고소하고 즐겁지만 오래 반복되면 혈관벽에 기름기가 쌓이면서 결국 좁아지고 막히게 됩니다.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각한 상황까지 갈 수 있죠. 곱창, 삼겹살, 소주, 이건 대한민국 회식 일 티어죠. 소주를 생수 또는 토닉워터랑 십일로만 섞어보세요. 농도는 확 낮아지는데 맛의 느낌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고기는 첫 점만 소금, 그 다음부터는 쌈채소 위주로 드시면 콜레스테롤 흡수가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실제로 이렇게만 바꿔도 다음날 속쓰림, 입마름이 확 줄어듭니다. 간이 부담을 덜 받았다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개선 방법을 정리해서 보겠습니다. 그럼 치킨도 먹지 말고 라면도 먹지 말고 고기도 먹지 말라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문제는 조합과 빈도입니다. 밥이랑 라면, 이 조합은 사실 누구나 알면서도 끊기 힘든 조합이죠. 그런데 이걸 완전히 끊으라는 말보단 특별한 날에만 먹는 메뉴로 격하시키는 게 핵심입니다. 평소에는 라면만 먹더라도 라면 국물에 밥 말아 먹는 습관만 끊어도 혈당 상승 속도가 훨씬 느려집니다. 라면 드실 때 김치, 오이, 파프리카, 데친 브로콜리 같은 채소나 달걀두부 같은 단백질 반찬을 곁들이면 탄수화물 위주의 한 끼가 균형 잡힌 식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하면 라면을 먹고도 식후에 오는 졸음, 붓기, 속 더부룩함이 확 줄어듭니다. 라면을 끊는 게 아니라 구성만 바꾼다는 생각이 중요합니다. 치킨이랑 맥주, 이건 대한민국의 스트레스 해소 공식 같은 조합이죠. 하지만 이 조합이 문제인 이유는 기름과 알코올이 만나는 순간 혈관이 엉겨붙는 속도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치킨을 먹는 날에는 음료를 물이나 보리차, 무가당 아이스티 정도로 바꿔주기만 해도 몸의 부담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몸의 부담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그래도 맥주는 꼭 있어야 한다 하신다면 한두 잔까지만 드시고 그 이후엔 물이나 탄산수로 치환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실제로 이렇게만 바꿔도 다음날 얼굴 붓기나 속 쓰림이 훨씬 덜합니다. 즉 금지가 아니라 순서 조절이 핵심입니다. 빵이랑 커피, 이 조합도 사실 아침에 제일 많이 드시는 경우죠. 문제는 빵의 정제탄수 커피 프림과 시럽 속 포화지방 설탕이 만나면 혈당이 급상승했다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롤러코스터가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빵을 드시더라도 통곡물빵, 호밀빵에 삶은 달걀, 견과류를 곁들이는 식으로만 바꿔도 혈당이 천천히 오르기 때문에 십 시쯤 또 허기지고 짜증나는 현상이 사라집니다. 커피도 프림과 시럽을 뺀 아메리카노나 라떼 우유 백 퍼센트로만 바꿔도 혈관에 붙는 기름기가 확 줄어듭니다. 똑같이 마셔도 몸이 받는 충격이 다릅니다. 곱창과 소주, 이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줄이시는 게 맞습니다. 내장류는 기본적으로 콜레스테롤 포화지방의 집합체인데 여기에 소주까지 들어가면 간이 동시에 지방과 독소를 처리하느라 과부하가 걸립니다. 그래도 술자리를 완전히 끊기 어려우시다면 기름기 적은 부위양정, 등심, 닭가슴살구이 등로 바꾸고 술은 한 잔 먹고 한 잔은 물로 번갈아가며 마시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이 방법만 써도 간이 회복할 시간을 벌 수 있고 다음날 숙취와 심장 두근거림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이 모든 개선법의 핵심은 완전히 끊어라가 아니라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덜 공격적으로 먹자는 겁니다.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혈관과 장기를 지키는 방법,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조합을 조금만 바꾸면 몸이 바로 반응합니다. 실제로 일주일만 실천해보시면 붓기 줄고 혈압 안정되고 피곤함 덜해지는 효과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오늘도 조용히 무너지고 있을 뿐입니다. 혈관은 특히 그렇습니다. 조금씩 쌓이고 조금씩 좁아지다가 어느 날 갑자기 터져버립니다. 이제는 알았으니 모른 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음식 조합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드실 때마다 내 혈관이 지금 고생하고 있다는 사실만큼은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혈관이 오래도록 튼튼하게 버텨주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